당신에게 내가 앞으로 뭐였으면 좋겠습니까?
넌 어때?
뭘 말씀입니까?
내가 회장님한테 상처받았다면 넌 아무래도 강 부장한테 상처받았을 일인데 혹시 강 부장이 사전에 너한테 그런 의논했었니?
아니요, 상의하지 않았습니다. 하지만 이제 상관없어졌습니다.
상관이 없어졌다니? 무슨 말이니?
너무 속상해하지 마세요. 다빈이 남한테 맡겼어도 제가 오늘 보니까 그 아주머니가 아주 상당히 괜찮은 아주머니 같더라고요. 그리고 저희들도 이제 자꾸 내려가서 볼 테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. 예?
아이, 사부인. 아유, 참. 울지 마세요. 응? 잘 될 거예요, 다. 아니, 할아버지 할머니도 세 분인데다 지 엄마 아빠도 있고 좋은 도우미도 있는데 우리 다빈이가 얼마나 잘 크겠어요? 아유, 우리 사부인이 이렇게 자식이라면 아주 끔찍하시다니까.
아, 주책이네요, 제가 정말. 아이, 그럼요. 예, 다빈이 잘 클 거예요. 예. 아이고, 저 괜찮아요.
포기하는 것도 용기다. 그거 작은 언니가 했던 말이야. 자기는 평생을 아니 꿈속에서도 잊지 못할 일도 아니다 싶으면 과감하게 포기한대.
강미애, 난 너 절대 포기 못해.
꿈이라고 다 이뤄지는 건 아니라고 했어.
아니, 너가 언제부터 그렇게 미리 누나 말을 잘 들었다고. 너 진짜 웃긴다.
암튼 나 더 이상 너한테 희망 고문 안 할 거야. 그러니까 너도 나 때문에 인생 낭비하지 마. 암튼 나 간다.
그리고 나 핸드폰 번호 바꿨어. 네가 네 발로 일어나서 움직이기 전까지 연락 안 될 거야. 나 간다. 맘 정리되면 보자.
강미애. 미애야.
강미애 씨, 부탁 하나만 하죠.
네?
앞으로 나에 대해서 궁금해하지 말아요. 그리고 강미애 씨 책 내기 전까지 안 죽을 테니까 걱정하지 말고 신경도 쓰지 말아요.
네?
아참, 그리고 앞으로 결근을 하든 늦게 출근하든 나한테 보고할 필요 없습니다. 원고 진도 꽤 나갔잖아요. 지금처럼 매일 출근해도 되고 아님 피드백 받고 싶은 날에만 와도 상관없습니다. 뭐 피드백도 원한다면 이메일로 주고받아도 돼요. 그럼.
왜 갑자기?
많이 대담해지셨네요. 제가 딸이라는 걸 회사 안에서 말씀을 다 하시고. 어차피 너도 이젠 책임을 나눠줘야 되지 않겠니? 네가 내 딸인 게 밝혀지면 너도 이제 난감해지지 않겠어? 한 회장한테는 어차피 우린 한 팀이야. 그 사람 결국 우리를 그렇게 볼 거야. 그러니 잘해. 나가보겠습니다. 한태주 상무는 너 정리한 것 같던데. 태주 너 정리했어. 더 이상 상처받지 말고 미련 갖지 마. 남자께서 올라가지 않겠다는 네 목표에만 집중해. 알겠니?
난 불편한 식사 자리는 질색인데. 어쨌든 잘해보죠.
아, 이봐, 강 부장이라고 했던가?
네, 사장님.
아니, 도대체 상무님을 어떻게 보좌를 하는 거야? 차후에 회장님 되실 분을 시간 약속에 늦지 않게 잘 보좌를 했었어야지.
네, 그게
사실 제가 이 시간에 오자고 얘기했습니다. 대표님께서 항상 모든 모임에 30분씩 늦으신다고 해서요. 제가 먼저 와 있으면 무안하실까 봐 그런 건데 오늘은 대표님께서 제 시간에 오셨나 봅니다.
네? 응?
오늘은 제가 늦었으니 점심을 대접해서 올리겠습니다. 앉으시죠.
자, 앉읍시다.
네.
자, 앉으시죠.
네.
나 반찬 만들어가지고 미리한테 좀 들려보려 그래.
미리한테요?
제삿날 이후로냐 미리 때문에 내가 걱정이 돼서 잠이 안 와. 응? 그래서 그냥 이거 만들어갖고 핑계 삼아 좀 들려보려고.
아이고, 그러세요. 손주 걱정에 딸 자식 걱정에 우리 이놈을 누가 말려요? 아이고. 아, 그나저나 그 사돈 어른들도 좀 허전하시겠어요? 그렇죠?
아, 왜 그러고 있어요? 나와서 나 좀 도와달라니까. 빨리 나와요. 응?
여보.
응? 왜요?
희철이가 말이야. 당신 정희철이 알지?
정희철이가 누구야? 아, 그 희철 씨?
그 희철이가 말이야.
아이고, 됐어. 당신 친구 얘기 나중에 하고. 아, 나 지금 바빠요. 빨래도 하고 청소도 해야 된다니까. 아, 당신 빨리 나와서 나 좀 도와줘. 어? 나와요, 빨리.
생사 고락을 같이 한 친구인데 나는 그 친구가 그 아픈 것도 몰랐어요. 응?
어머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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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상에. 그래서 더 그냥 속상하시겠네요.
이게 얼마나 비참합니까 이게.
아, 진짜 어쩌면 좋아요, 저 선생님.
미안합니다.
아유, 아니에요. 그냥 말씀 다 하세요. 그냥 제가 다 들어드릴게요. 네. 우시고 싶으시면 그냥 다 우시고요.
Arabian Nights.
무슨 일입니까? 안 갔어요?
저 피드백 좀 받고 가려고요.
앞으로 그냥 놓고 가셔도 됩니다. 피드백은 이메일로 보낼게요.
싫은데요?
네?
전 피드백은 직접 듣는 게 더 좋아요. 그게 원고 반영에도 더 빠르게 되고요.
알겠어요. 그럼 조금 기다려요.
저 방 작가님이니까 제가 도와드리는 겁니다. 알죠?
예, 예.
아, 예. 연애는 전략이에요. 연애는 뭐다?
전략!
아, 네, 그렇죠. 자, 그 미애 씨는 어떤 스타일 좋아해요?
아, 그 오만과 편견의 미스터 다하시 굉장히 좋아합니다.
아, 그 쌀쌀 맞으면서도 속은 한없이 다정한 그런 남자? 아, 예. 그래서 그랬구나. 아, 어쩐지.
예?
네?
강미애 작가, 혹시나 좋아합니까?
에?
내가 이런 식으로 오해라도 하면 어쩌려고 합니까? 다정함도 병이에요. 알아요? 다행인 줄 알아요. 나 같은 사람 아니었으면 강미애 씨 다정병 어디서든 충분히 오해받을 만한 소지 있습니다. 조심하세요.
저기 그게 저도 아무한테나 그러는 건 아니거든요. 저 사실은
저 결혼했습니다. 이혼도 했고요.
에?
그래서 제 선이 남들보다 예민하고 까다롭습니다. 먼저 말해드렸으니 앞으로는 그 선 넘지 말아요. 알겠어요?
승진 발령을 원하는 거면 한성전자, 한성물산, 한성카드, 기획중공업 디스플레이까지 다른 계열사들도 많은데 왜 하필 한성 어패럴 대표가 되고 싶었습니까?
제가 다니는 곳은 한성 어패럴입니다.
당신은 다른 곳에 가도 충분히 제 몫을 해낼 겁니다.
제가 원하는 일이 아닙니다.
원하는 일. 당신이 원하는 건 그저 승진 아닙니까?
그럼 상무님께선 왜 어페럴이셨습니까?
당신이 어페럴에 있었으니까.
이만 들어가 보겠습니다.
그래요. 오늘 고생했어요. 내일 회사에서 보죠.
참 재밌어, 장현숙이. 그치?
한성 어페럴은 제 회사가 아니라 회장님, 즉 한성의 회사입니다. 다시 한번 제 마음을 다잡고 초심으로 돌아가겠습니다. 부디 너그러운 마음으로 그간의 제 잘못을 용서해 주시기 바랍니다, 회장님.
일어나! 이젠 재미없어. 자네도 늙었어. 이제 무릎 아껴야지. <clears throat> 다시 한 번만 내 눈에 거슬리기만 해봐. 그땐 무릎으로 안 끝나. 자네도 알지?
오늘 나 때문에 불편했다면 미안합니다.
아닙니다, 상무님.
난 당신처럼 되려면 멀었어요. 그래서 이번 신제품 출시를 기준으로 마케팅은 물론이고 기획, 제작, 생산, 유통까지 전반적인 과정과 진행 라인을 정확하게 파악해두려 합니다.
네, 알겠습니다.
그러니까 내가 하이힐 좀 신지 말라고. 외근 나올 때 다치니까 운동화 좀 신으라고.
내 맘속에 그대가 내 전부이죠. 무슨 말로 다 표현할 수 없네요.